고구려의 건국 신화 속 주몽. 하지만 그는 단순한 전설 속 영웅이었을까? 아니면 실제 역사 속 인물이었을까? 주몽은 북부여에서 태어나 핍박을 피해 남쪽으로 내려와 고구려를 건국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삼국사기와 삼국유사에 따르면 그는 뛰어난 활솜씨를 가졌으며 하늘의 뜻을 받아 나라를 세웠다고 전해지죠. 하지만 신화 속 이야기와 달리 주몽은 정치적 망명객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당시 부여 왕실 내부에서 권력 다툼이 심했고 그는 살아남기 위해 남쪽으로 이동해 졸본 지역에서 새로운 나라를 건설했을 가능성이 크죠. 잠깐, 이런 놀라운 역사 이야기 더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고구려는 주몽의 강력한 리더십 아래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군사 조직을 강화하고 주변 부족을 통합하며 동북아시아의 강국으로 발돋움했죠. 또한 그의 후손들은 지속적으로 세력을 확장하며 고구려를 더욱 강대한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전설과 역사의 경계에서 주몽은 단순한 신화적 인물이 아니라 실존한 개척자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신화 속 영웅이 아닌 실제 역사를 만든 왕. 초기 고구려의 시작, 주몽의 진짜 모습은 무엇이었을까요?